첫 번째가 이거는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차에 내릴 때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번째, 바퀴가 커서.
바퀴가 커서. 그 다음 세 번째는?
두 번째, 차가 멋져.
멋져. 네, 안녕하세요. 촙팝니다. 오늘은 기아의 모하비를 렌트해봤습니다. 기아 모하비는 2008년도에 출시해서 별다른 풀 체인지 없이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2019년에 지금 보시는 모습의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를 거치었습니다. 2021년 1월 11일부로 또 2021년식 모하비가 출시를 했죠. 여기는 이제 모하비 더 마스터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다시 또 그냥 모하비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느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SUV로 자리 잡은 모하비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큐브 형태의 헤드라이트와 방향지시등, 그리고 이게 주행에는 여기가 데이라이트로 불이 들어오는 곳이 있고요. 가운데 그릴 또한 이 측면의 모습하고 통일성을 준 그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중앙에 자리 잡은 이 모하비 마크는 오늘 리뷰의 핵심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기아 자동차가 엠블럼을 교체하면서 신규 엠블럼을 단 자동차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모하비 자동차는 그런 거와 관련 없이 과거부터 이 독자적인 엠블럼을 사용해 왔죠. 프리미엄 SUV를 대표하는 이름인 모하비를 자리 잡게 해주는데 1등 공신은 별도의 이런 기아 마크를 쓰지 않았다는 점이 컸죠. 전면의 모습이 각이 져 있고 요즘 전부 다 유선형으로 나오는 이런 차들과는 다르게 당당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5286만원짜리 마스터스 트림입니다. 이 트림에는 별도의 옵션이 추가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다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휠 같은 경우도 sputtering 20인치 휠입니다. 사이즈는 265에 50R 20인치인데요. 이 두터운 타이어 측면부 때문에 더 SUV스러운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20인치 휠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커 보이지 않죠. 차체가 워낙 또 큰 차이기 때문에 딱 20인치 정도 돼야 이 차에 맞는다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볼트 같은 경우도 우리가 4개, 보통 경차 같은 경우는 4개만 있고 우리가 흔히 타는 웬만한 모델들이 이 볼트가 5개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6개가 있어요. 이 차가 좀 큰 차, 그리고 뭔가 어느 정도 중량감이 나가는 차라는 것을 이렇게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의 중량은 2280kg라서 거의 2.3톤에 육박합니다. 다음은 사이드 미러인데요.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LED로 된 사이드 리피터 형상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사각 형태의 커다란 사이드 미러가 전면부의 모습과 측면부의 모습과 통일시되게 상당히 당당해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 트림에는 이렇게 surround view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카메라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2021년형으로 돌아오면서 모하비 측면에도 앞유리와 같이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갔고요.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에는 카메라와 센서를 이용해서 첨단 운전 보조 장치들이 들어가 있는 거 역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와이퍼 또한 이렇게 에어로 타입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측면의 모습은 사실 처음 출시했던 모하비에서 제일 많이 바뀌지 않은 부분이겠죠. 정말 튼튼해 보이는 이 roof rack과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요즘 SUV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딱 여기까지 일자로 쭉 뻗었죠. 그리고 각이 져 있죠. 이런 모습들이 바로 모하비가 지금까지 존재하는 이유기도 하고, 아직까지도 팔리는 것들이 이런 남성적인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은 모하비만 찾는 분들이 분명히 있죠. 측면에 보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캐릭터 라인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 모하비는 캐릭터 라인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차의 형상 자체가 캐릭터 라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듯 합니다. 물론 타이어 윗부분 휠 하우스 부분에 이렇게 아치 형태로 두 부분이 약간 볼록하게 솟아있는 부분이 보이고요. 하단에 보이면 이 모하비라는 크롬 띠를 이렇게 둘러놨고요. 뒷부분에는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 사이드 스텝을 옵션으로 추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frame body를 쓰기 때문에 차체가 높죠. 방석 부분도 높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포함시켜줘서 드나들기 편하게 한 모습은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측후면으로 올 때 정통 SUV스러운 모습이 더 도드라져 보이죠. 정말 일자로 뻗은 이 뒷라인이 쭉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앞에 그릴과 헤드램프와 통일성을 강조한 이 테일 램프가 있고요. 여기도 LED로 다 들어오지만 이제 보시다시피 방향 지시등은 전구 형태로 돼 있어요. 이건 매우 아쉬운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좀 LED로 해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이 테일게이트가 전동으로 되지 않았던 점 때문에 상당히 아쉬웠는데요. 지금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전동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볼 수 있지만 이 넓은 공간과 더불어서 이 공간을 정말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건 외관에서 보였던 그 각진 후면 디자인 때문에 상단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사실 이렇게 높이 있는 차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정말 넉넉하게 실용적으로 이 트렁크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점이 이 모하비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열릴 때도 보면 좀 둔탁한 소리가 나면서 열리고요. 모션 자체가 고급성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닫힐 때의 모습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내려오다가요, 마지막 부분을 잘 보세요. 네, 이렇게 쿵 하고 닫혀버리는 모습까지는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보면은 모하비라는 차량명이 좀 독특한 글씨체를 통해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밑에 범퍼가 있고, 지금 보시면 사륜구동과 V6 3.0임을 나타내는 배지가 두 군데 붙어 있는데, 참 재미있는 거는 이 모하비는 사면 무조건 사륜에 무조건 V6 3.0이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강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두드러지는 거는 이렇게 쿼드 형태의 머플러 팁 모양 형상이 있는데 장식이죠. 물론 이렇게 있지만 실제 머플러는 하단에 있습니다. 하지만 3000cc의 그 고배기량 디젤 엔진을 넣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줘도 딱히 과해 보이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뒷모습에서 보면 이 차가 frame body고 이 전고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제가 180인데요. 보면은 차 높이가 이만큼 높은 차들 사실 많이 없습니다. 기본 뼈대가 되는 프레임 틀이 있고 그 위에 엔진을 올려놓고 지금 이 샤시 부분을 덮어놓은 그런 형태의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껑충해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보시는 모델은 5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뒤쪽에 따로 시트는 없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걷어볼 때 이 안에도 이렇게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을 그래서 챙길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 앞쪽에도 별도로 수납 공간이 조그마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펑크 수리 키트가 있고요. 앞 의자를 제껴주는 그런 버튼들이 따로 없는 모습이에요. 앞으로 숙여봐도 손이 닿기가 힘들 만큼 상당히 넉넉한 모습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각이 딱 져 있기 때문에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데 캠핑 짐들을 싣고 다니기에 정말 넉넉하고 충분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들어가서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어깨 부분에 있는 걸 제끼면서 앞으로 넘기면 넘어가죠. 여기도 제껴서 넘기면 넘어가는데 2열 부분이 완전히 평평하게까지 누워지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발끝을 이렇게 트렁크 끝단에 맞춰서 누워보면 머리도 1열 시트에 닿지 않을 만큼 정말 넉넉하고요. 그리고 이 넉넉한 기분이 드는 이유는 이 높이가 천장 높이도 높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앉을 수 있었던 차가 많이 없었죠, 제가. 그리고 이렇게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넉넉하게 차박 같은 요즘 트렌드에 맞추기도 참 좋고, 모하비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을 많이 챙겨 보시겠죠. 보시다시피 쿼터 글라스의 면적도 상당히 널찍하죠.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2열의 문자 크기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열리면 상당히 개방감 좋게 많이 열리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보시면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2열로 드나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손잡이가 있고 또 차 높이가 있다 보니까 2열 측면에도 B pillar 부분에 손잡이를 챙겨준 모습이에요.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앉을 수가 있는데, 사실 차급에 비해서 2열의 무릎 공간만 보자면은 넓지는 여유롭지 못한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 산타페도 이 정도는 하고요. 팰리세이드급으로 가면 이거보다 더 넉넉해지죠. 이렇게 마스터 트림에 가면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를 기본 적용하기 때문에 앉아있는 느낌이 상당히 안락하고 편안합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 앞뒤로 조절은 가능한데요. 가장 뒤로 보내도 이 공간이 넉넉하지 않은 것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지금 보면은 많이 서 있는데요. 한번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측면에서 일렬처럼 등받이 각도 조절하는 레버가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어깨 부분에 이 레버를 눌러서 이렇게 뒤로 보내야 되는데요.
물론 이렇게 누워지면은 이 reclining 되는 각도도 상당하고요. 이렇게 있으면은 물론 편안합니다. 2열 자체의 그 안락함이 모자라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단순히 무릎 공간이 겉으로 보이는 이 차체 크기에 비해서 조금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렇게 2열에 타고 있으면 이 안락한 느낌을 주는 것, 그리고 머리 공간이 여유롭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제일 먼저 2열에 타서 이렇게 살펴보면 창문의 면적이 상당히 넓죠. 네모 반듯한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유리창들의 면적들이 상당해서 2열에 타서 바라보는 이 밖의 모습들이 상당히 시원시원해서 2열의 거주성은 또 이런 면에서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스트림이고 이 차는 지금 블랙 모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에 보면은 이렇게 나뭇결로 마무리된 센터 fascia를 볼 수 있고요. 2열에도 이렇게 통일감 있게 나뭇결로 마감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중간 부분에는요, 이렇게 인조가죽으로 마무리되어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말랑말랑하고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2열 승객들을 위해서 2단 열선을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유리창 또한 4개 다 원터치로 상하향이 지원되는 safety power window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손잡이 부에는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기아 자동차들이 보면 이런 식의 인테리어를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원터치 상하향이 지원되고, 어느 정도 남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올려보면 원터치로 지원되는 모습입니다. 5인승이라서 이런 것 같은데 여기 에어 벤트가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고요. 그 하단으로는 지금 220V의 파워 아울렛을 쓸 수 있고 양옆에는 이렇게 USB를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의외로 바닥이 상당히 평평하죠. 여기가 이렇게 평평한 점이 너무 좋아요, 2열에서. 그리고 이렇게 1열, 2열의 뒷부분은 이렇게 가죽으로 수납함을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2열 시트를 측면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랙 모노톤의 인테리어라서 검정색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또 마스터 스트림에서 추가됩니다. 유아용 시트를 고정하는 두 개의 IOSFix가 좌우측에 포함되어 있고요. 좀 재질감은 좀 떨어지고요. 근데 여기 가죽은 좀 좋네요. 따로의 별도 조작 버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상단에는 이렇게 LED 형태의 룸램프가 있고요. 이쪽에도 똑같은 게 들어가고 있죠. 후면 유리 면적도 상당히 넉넉해서 후방 시야가 좋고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널찍한 모습은 2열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타고 내리기 쉽게 이렇게 시트가 뒤로 자동으로 가는 모습 볼 수 있죠. 마스터 스트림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운전석에 이렇게 탑승해 보면 차급에 맞게 매우 넉넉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리 공간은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이 넉넉하고요. 좀 부드러운 느낌의 이 나파 가죽 시트에 앉아 있는 착좌감도 상당히 좋고요. 각종 조작 레버들의 위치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서 보면 이제 핸들이 잡기 좋은 위치에 딱 있고요. 디자인도 조금 바뀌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핸들에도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조작 버튼의 위치라든지 방식은 다른 현대 기아차와 상당히 유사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측면부에는 반펀칭 정도는 들어가 줬으면 상당히 좋았을 것 같은데 매끈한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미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외관에서 봤던 그 큼지막한 사이드 미러는 더 이상 큰 사이즈가 필요 없을 만큼 상당히 넉넉한 시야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4개 다 상하향을 자동으로 지원해주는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가죽으로 마감된 것 또한 마스터 트림에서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여기 나무 재질의 요 느낌도 옛날 같은 그 반짝이는 우드 그레인이 아니라 무광틱한 느낌이라서 나쁘지 않아요. 처음 나온 모델과 첫 번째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사실 실내 디자인은 썩 마음에 들지 않았던데요. 요즘 나오는 차만큼 다르지 않게 바뀌어 나온 것이요. 지금까지도 이 모하비가 잘 팔리고 있는 이유 중 하나겠죠. 2021년식으로 오면서 이렇게 오르간 타입의 엑셀레이터 페달로 바뀌었고요. 마스터 트림이라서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되는 스티어링 휠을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전동 시트를 지원하고 이렇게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피커 트위터 같은데 여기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든지 손잡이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마감된 것도 실제로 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오토 홀드를 지원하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의 레버는 여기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으로는 주유구에 뚜껑을 여는 버튼과 이렇게 길게 누르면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어주는 버튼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내리막 정속주행 장치, 그리고 자세 제어 장치를 끄는 버튼, 그리고 계기판에 조명을 조절하는 버튼들은 이쪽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 상단에는 에어 벤트의 모습인데요. 에어 벤트 자체도 디자인이 괜찮은데 그 주변에 있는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계기판을 지나서 내비게이션을 지나 이렇게 측면부까지 다 블랙 하이 글로스가 보이고 지금 제가 촬영하는 모습이 다 보일 만큼 반짝반짝거리는 모습이죠. 마스터 트림에서는 이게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시동 거는 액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시면은 V6 디젤 엔진이라서 상당히 정숙하고요. 진동도 적지만 디젤임을 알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느낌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12.3인치의 내비게이션 모니터를 적용한 점 또한 이 모하비의 구매 포인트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시동을 종료할 때 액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화려하죠? 모하비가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마스터 트림에는 surround view가 기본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후진 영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참 실망스러웠던 부분인데 정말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후방 영상의 화질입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보다 영상은 확실히 뒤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측면의 모습들을 다 살펴볼 수 있는 점은 여타 다른 surround view 기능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에어 벤트 가운데는 뭐 비상등 조절 버튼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가장 많이 쓰는 버튼들을 이렇게 모아놨는데 이 누르는 감각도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큼지막한 버튼들로 에어컨 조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시다시피 이렇게 액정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그 액정에 써진 폰트가 상당히 큼지막합니다. 가운데 바람세기, 온도 보십시오. 이렇게 바람의 방향, 이렇게 직관적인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제발 세대가 변해도 이거는 사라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을 열면 무선 충전 패드가 2021년식부터는 모든 트림에 기본 적용됩니다. 그 옆으로는 데이터 전송용 USB와 충전용 USB가 있고요. 차급에 비하면 작지만 센터의 수납 공간은 그래도 있으면 유용한 부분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를 기본으로 지원하는데 보시면 이 위치가 좀 소렌토의 그 위치와 비슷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column식의 기어 노브를 채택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comfort, eco, smart 이렇게 딱 세 개만 조절할 수 있고요. 지금 이게 스포츠 모드, 이게 에코 모드고요. 여기가 컴포트 모드입니다. 바뀌는 모습은 느리지만 상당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면 터레인으로 변경되면서 snow, mud, sand 이렇게 세 가지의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과거 모하비는 파트타임 방식 사륜을 써서 다이얼로 돌려서 이륜과 사륜을 내가 임의로 조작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자식 사륜이기 때문에 임의로 조작은 못하지만 좀 강한 견인력이 필요할 때 사륜 저속 기어를 넣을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다는 점은 여타 다른 그 전륜구동 기반 사륜 SUV들과는 다른 점이겠습니다. 열선 핸들을 켜는 버튼이고요. 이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측면에 두 개의 컵 홀더가 있어요. 센터 armrest를 열어보면 나름 공간이 넉넉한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 안에는 USB 충전 이런 포트 같은 건 따로 없고요. 또 쓸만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가죽도 재질감이 나쁘지가 않네요. 핸들 양옆으로는 오토 윈도우를 당연히 지원하고 있고요. 우측에 보면은 rain sensing 와이퍼도 기본으로 당연히 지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래도 LED로 켜지는 sun visor 램프가 있고 거울이 있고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슬라이딩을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밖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따로 나오진 않고요. 이렇게 대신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팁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LED를 지원하는 룸 램프고요. 여기는 아마 선루프 조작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오, 선글라스 수납함이 정말 큽니다. 이 안에 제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큰데, 그래도 요새는 이게 아예 안 달려 나오는 부분인데 또 좀 나온 지 좀 된 차라는 걸 입증해주고 있고, 역시 하이패스 내장형이 룸미러도 이제는 잘 안 쓰는 룸미러인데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운전석에 앉았을 때 사실 이 느낌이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밑으로 많이 내려오죠. 그리고 뭔가 좀 이 센터 fascia 부분들이 많이 곧추서 있고, 이 엔진룸과 저의 그 공간을 나누는 듯한 모습으로 딱 수직으로 서 있고요. 많이 올라와 있죠.
좀 뭐 비교하긴 뭐하지만은 예전 갤로퍼나 이런 차들을 탔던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좋은 뜻에서 정통 SUV 느낌이 나는 그런 이 디자인이 있고요. 핸들 잡고 운전하는 느낌 자체가 정말 내가 SUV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이 차를 타면 좀 오프로드로 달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모하비는 frame body이기도 하고요. 뭐 엔진도 강력한 엔진이 들어가 있죠. 그런 이런저런 것을 이 강인해 보이는 디자인도 이런 거를 좀 조합해 봤을 때 이 모하비라는 차는 수치로 그리고 뭔가 데이터로 딱 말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냥 뭔가 단단해 보이고요, 튼튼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앞에 보닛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었잖아요. 이렇게 운전해서 만약에 큰 사고를 당하더라도 정말 든든하겠다라는 그런 심적인 안정감을 주는 거는 정말 무시할 수가 없죠. 그게 아마 이 모하비라는 자동차가 나온 지가 오래됐음에 불구하고도 지금도 많이 판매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뭐 이미 대한민국에는 이 모하비라는 이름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뇌리에 프리미엄 SUV라는 그런 이미지를 각인시켜 놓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페이스리프트 될 때마다 해서 지금 모하비만 세 번째 구매하신 분들이 있다고 할 정도로 중장년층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SUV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의외로요, 젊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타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타시는 분들 보면 상당히 멋있게 보여요. 처음 2008년 출시될 당시에과 지금도 많이 바뀌지 않은 그 측면 모습을 보면 이 측면 모습을 계속 유지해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 전동화로 넘어가면 되면서 이 엔진들은 다 이게 옛날 게 돼버리겠지만 전동화로 넘어가더라도 이 실루엣은 유지시켜 주고 frame body도 유지할 수 있으면 유지해서 뭐 전동화로 넘어가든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든 해서 그렇게 된다면 이 모하비라는 차를 지금 사도 결국 시간이 지나도 결국 모하비는 모하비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길에 많이 다니는 미니 쿠퍼를 보면 그게 1세대인지 2세대인지 3세대인지 사실 차주 정말 관심 있는 분 아니면 잘 모릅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도 외형적인 모습을 봤을 때 크게 변화가 없으면 지금 이 나온 지 14년이 된 차지만 그냥 이런 탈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뭔가 차가 이 세대가 풀 체인지가 되어도 이런 실루엣들이 많이 바뀌지 않았으면은 그 모하비는 또 장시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 계기가 되기 때문에 모하비라는 이 독자적인 엠블럼과 이 전체적인 실루엣은 뭐 계속 가지고 가주셔서 대한민국에도 어느 정도 헤리티지 있는 자동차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든든하고 참 뭔가 좀 매력 있는 차인 이 모하비의 또 주행 느낌을 어떨지 와이프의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자동차를 즐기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 촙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